안녕하세요. Son Leek 뉴스. 다시 한번 거듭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 알찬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얼짱시대 정다은과 가수 연습생 출신 한서희가 동성 열애 사실을 인정한 가운데 다시 또 쇼윈도 커플이라는 애매한 표현을 남겼다. 팔 일 한서희와 정다은의 열애 인정 소식이 전해진 후 한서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뭘 좋아 좋긴 암튼 인정한 게 됐는데 거기다 대고 아니라고 다시 해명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걍 쇼윈도 커플 하렵니다. 유튜브도 하지 뭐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에서 한서희는 딱히 인정한 적 없다고 생각했는데 기사가 뜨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겠다고 말했다. 이에 정다은이 좋다고 말하자 한서희는 진짜 그만하라고 망했다고 언니 때문에라며 웃었다. 앞서 칠 일 한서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 중 연인 코스프레야 뭐야라는 댓글을 읽고는 떠먹여줘도 아니라고 대중들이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다고 의미심장한 말을 했다. 이에 정다은은 사귀면 윙크하라고 해서 윙크했고 사귀면 눈 두 번 깜빡이래서 눈 두 번 깜빡였다라며 한서희와 교제를 인정했다. 한서희 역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사귄 지 오래됐을 것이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정다은과 한서희의 열애설은 지난 구월 제기됐다. 당시 정다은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여성과 손을 잡고 있는 사진을 공개하며 해당 사진에 한서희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태그했다. 이에 열애설이 불거지자 한서희는 정다은 언니와 아는 사이인 건 맞는데 전혀 사귀는 사이 아니다. 현재 오 개월째 사귀는 남자친구 있다면서 스무 살 때 알았던 언니다. 저도 그 사진에 저를 왜 태그했는지 당황스럽다고 선을 그었다. 이후 지난 오 일 한서희와 정다은은 각자 에스엔에스에 베트남 다낭 여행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한 사진에는 정다은이 한서희의 운동화 끈을 묶어주는 사진이 담겨 있었고 한서희는 노력은 가상한데 거기까지야. 난 넘어가지 않아. 언니 미안이라고 적었다. 이에 또 다시 열애설이 불거졌다. 그러자 한서희는 지금 같이 여행을 온 건 맞지만 전혀 그런 사이가 아니므로 그만 엮어주시길 바란다고 부인했다. 또 그는 오 개월 된 남자친구와 결별한 상태다. 정다은 언니 때문에 결별한 건 절대 아니고 심각한 집착 때문에 결별했다면서 또 다시 부인했다. 한편 한서희는 지난 이천십칠 년 그룹 빅뱅탑과 함께 대마를 흡연한 혐의 등으로 징역 삼 년 집행유예 사 년, 보호관찰 백이십 시간을 선고받았다.
정다은은 지난 이천십삼 년 종영한 코미디 티비 얼짱시대 칠에 출연해 리틀 강동원이라는 애칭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다. 이후 정다은은 이태균이란 이름으로 활동하기도 했다. 보이시한 매력 탓에 성별 논란이 일었고 이에 직접 자신의 주민등록증을 보여주며 의혹을 해소한 바 있다. 이후 일렉트로닉 음악 작곡가로 활동하던 그는 이천십육 년 지인들과 함께 필로폰 등을 투약한 혐의로 징역 일 년 시월형을 선고받았다. 그런가 하면 정다은은 한서희와 함께 라이브 방송을 통해 남성 호르몬을 맞는다는 루머에 대해 직접 입을 열었다. 정다은은 과거 열두 살 연상의 여자친구가 혼인신고를 원했다. 겉모습이 남자로 바뀌면 주민등록번호 앞자리를 일로 바꿀 수 있다며 맞아보라고 권했다. 두 번 맞았는데 이렇게 변할 줄 몰랐다고 털어놨다. 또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다리털이 나고 목소리도 변했으며 목젖도 튀어나왔다고 설명했다. 정다은은 그걸 맞고 이렇게 변했다. 목소리가 다신 안 돌아온다고 하더라고 했고, 이를 들은 한서희는 앞으로 여자로 살아갈 거냐, 남성 호르몬 안 맞을 거냐고 묻자 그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대답을 대신했다.